여름철 시원하고 청량한 수분 유지 음료 베스트 다섯 가지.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 외에도 시원하고 건강하게 수분을 보충할 수 있는 다양한 음료가 있는데요. 오늘은 여름철에 마시면 더욱 건강해질 수 있는 물을 어떻게 마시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코코넛 워터. 코코넛 워터는 전해질이 풍부하고 천연 당분이 있어 수분 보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칼륨 함량이 높아 가벼운 운동 후 마시기에 좋습니다. 두 번째로 허브티 예 페퍼민트 티, 카모마일 티. 카페인이 없고 천연 허브의 상쾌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페퍼민트 티는 차갑게 마시면 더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얼음까지 동동 띄어 마시면 더욱 시원하겠죠? 세 번째로 오이 레몬 물. 오이와 레몬을 물에 넣어두면 상쾌한 맛과 함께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이는 수분 함량이 높아 수분 보충에 좋습니다. 그냥 물 드시기에 밍밍하신 분들 오이 레몬물을 섭취하시면 마시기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입니다. 네 번째로 수박 주스. 수분 함량이 매우 높은 수박은 여름철에 최적의 과일입니다. 천연 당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시원하고 건강하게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다섯 번째로 사과 사이다 식초 음료. 물에 사과 사이다 사과 식초를 소량 섞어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되고 상쾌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단, 식초의 강한 산성을 완화하기 위해 적당한 비율로 희석해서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음료들은 건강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수분을 공급하는 동시에 여름철의 더위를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양한 음료를 한 가지씩 만들어서 드셔보면서 여러분에게 꼭 맞는 것을 찾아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시원하게 마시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음료와 수분 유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